네, 제가 나와 있는 광주 상무지구는 이 대부분의 업소들이 간판에 불을 켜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음, 추운 날씨도 불구하고 이 많은 사람들이 음식점과 술집에 이 퇴근길 직장인들이 손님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는데요. 이 광주 전남 지역은 칠십오 일 만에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에서 일 점 오 단계로 조정됐습니다. 이 거리두기 조정 첫날 업종별 분위기와 자영업자들의 반응을 직접 취재했습니다. 헬스장 입구에 정상 운영을 알리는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. 어제까지는 밤 열 시에 문을 닫아야 했지만 오늘부터는 이후에도 영업이 가능해졌습니다.
운영 시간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쪽짜리 어, 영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운영 시간이 어, 완화 조치가 이루어지면서 조금 더 시간적인 제한, 어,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.
클럽과 유흥주점, 헌팅포차와 같은 유흥시설은 집합금지가 풀렸습니다. 다만 영업시간은 제한됩니다. 석 달 만에 문을 열게 된 업주들은 다행이라면서도 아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밤 열 시까지로 제한된 기준을 적용하면 사실상 영업시간이 두 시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.
이거를 과연 풀어줬다고 해야 될지 저는 말이 안 되는 처사라고 보고요. 자, 다음 주에도 확진자가 만약 육백 명, 칠백 명 나오게 되면 저희는 또 고위험군 오 종에 포함되기 때문에 또 행정명령입니다.
두 달 만에 거리두기 단계가 조정됐지만 여전히 다시 위기가 올 수 있는 상황. 방역당국은 집합금지 등 강제 조치를 최소화하고 방역수칙 위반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방식의 새로운 거리두기 방안을 마련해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NEWS 손준수.